네, 환자분은 지금 연골이 다 닳아있는 상태입니다. 엑스레이에서 봤을 때는 관절염 이 기에서 삼 기 사이지만 엠알아이로 보면은 연골이 하나도 남아있지 않은 아이씨알에스 그레이드로 봤을 때 사 기 상태이기 때문에 어, 카티스템 수술이 현재 필요합니다.
카티스템은 줄기세포입니다. 제대혈 줄기세포로 연골로 분화를 시켜서 연골을 재생하는 치료인데, 우리가 줄기세포라고 하는 거를 너무 무분별하게 많이 사용하고 있고 줄기세포의 치료법도 너무 다양해지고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걸로 최근에 어, 우리 골반에서 골수를 뽑아서 골수유래 줄기세포 치료를 한다, 이렇게 해서 줄기세포 치료를 굉장히 많이 했었었고 많은 환자들이 치료를 받았었는데, 이것도 줄기세포라고 하고, 우리가 지방에서 지방유래 줄기세포를 채취했다 하는 것도 줄기세포라고 하고, 이 갈비뼈에서 연골을 채취해서 줄기세포로 분화를 시켜서 치료를 하는 것도 줄기세포 치료라고 합니다. 이 모든 거를 줄기세포 치료라고 하는데, 명확하게 말씀드리는 거는 이 여러 줄기세포 치료 중에 연골 재생을 정식으로 인정받은 치료는 카티스템이라는 줄기세포 치료 하나밖에 없습니다. 아직은 다 시험 단계거나 아니면 통증의 완화나 개선 목적으로 치료를 하는 것이지, 카티스템이란 줄기세포 하나만 전국에서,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연골 재생을 인정받은 치료법이기 때문에 다른 줄기세포랑 헷갈리시는 거를 주의하기 바랍니다. 우선 천례라는 케이스는 전국에서 지금까지도 네 개 병원밖에 달성을 못한 굉장히 많은 케이스입니다. 그게 저희 병원에서 했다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기쁘게 생각을 하고, 그만큼 많은 환자들이 수술 후에 효과가 좋았기 때문에 환자가 환자를 소개시켜주고, 내가 오른쪽 무릎에 수술을 받았는데 왼쪽 무릎을 수술하게 되고, 이렇게 해서 케이스가 쌓이지 않았나 싶습니다.
카티스템 수술이라는 거는 이 닳아있는 연골에 구멍을 뚫어서 여기에 카티스템을 주입해서 연골로서 다시 만들어주는 그런 수술 과정이고, 수술은 관절 내시경으로 진행하기 때문에 굉장히 빠르게 진행을 할 수 있고 입원도 이틀이면 되는데,
카티스템이란 줄기세포는 방법이 수술밖에 불가능합니다. 주사로 맞는 줄기세포는 아직까지는 없습니다. 앞으로 개발 중이긴 하지만 카티스템이란 줄기세포는 수술로서만 시술이 가능하지 주사 치료는 불가능하고 내 몸에서 채취하는 거는 전혀 없습니다. 제품으로 나와 있는데 이걸 만드는 기간이 일주일이 꼬박 걸리기 때문에 최소한 일주일 전에 준비를 시작해서 수술 당일 아침에 신속하게 냉장으로 배송을 하게 됩니다. 그거를 수술 직전에 바로 제조를 해서 무릎에 넣어주게 되는데, 수술 과정은 관절 내시경이라는 내시경 수술을 통해서 진행을 하는데, 카메라로 무릎 안을 보면서 무릎에 손상된 연골 부분을 다 다듬어 놓고 그 연골이 없는 부분에 구멍을 뚫어서 그 부분에 미세천공술이라는 시술을 한 후에 카티스템이라는 줄기세포를 이식을 하게 됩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삼 개월, 육 개월이 지나면서 연골로서의 재생이 되게 됩니다.
수술 시간은 카티스템 수술만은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로 굉장히 작은 편인데, 카티스템 수술 외에 반월상 연골판에 대해서 봉합술이나 부분절제술 아니면 근위 경골 절골술 같은 뼈를 함께 수술하는 경우가 포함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 카티스템 비용이 사실은 해마다 거의 매년 올라가고 있습니다. 제가 카티스템을 사용한 지가 십 년 이상 됐는데 십 년 전보다 지금 거의 두 배 가까이 올랐습니다. 이 원가가 계속 오르는 건데 원가도 워낙 비싸고 제가 카티스템을 만드는 공장에도 견학을 갔다 왔는데 어, 노동 집약적이고 인건비도 많이 들고 시간도 너무 많이 들고 재료도 많이 들기 때문에 비용을 내릴 수가 없다고 하는 게 굉장히 안타까운데, 이 적응증에 적응이 된다면 개인적인 실비보험에서도 다 보장이 되기 때문에 보험이 있으신 분들에게는 부담이 조금 더 덜해질 수 있겠습니다. 카티스템의 적응증이라고 하면은 아이씨알에스 grade 사 기에서 적응증이 됩니다. 아이씨알에스 grade 사 기라는 거는 연골 손상이 완전히 다 돼서 뼈가 노출됐다, 이런 단계를 아이씨알에스 grade 사 기라고 합니다. 근데 이거는 엑스레이에서 보이진 않고 엠알아이에서 확인을 할 수 있고 수술장에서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엑스레이에서 보통 일 기, 삼 기, 사 기로 나누는 거랑 아이씨알에스 그레이드랑은 다른 건데, 환자분들은 아이씨알에스 그레이드를 엑스레이 그레이드라고 생각을 하는데 엑스레이에서는 아이씨알에스 그레이드를 볼 수가 없습니다. 오히려 카티스템 수술은 엑스레이의 관절염은 일 기에서 삼 기에 적응증이 되고 사 기는 안 됩니다. 단 사 기는 엠알아이에서 확인하는 연골의 상태가 안 좋은 경우를 말을 합니다. 이거는 카티스템을 많이 하시는 의사들은 알아서 적응증이 되는 환자들에게 권해드리기 때문에 환자분들이 크게 걱정을 안 하셔도 될 부분입니다.